베네통 원피스 방출합니다. 스모킹 밴드 원피스부터 데님까지 리뷰해드려요. 세련된 블루 컬러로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원피스를 소개합니다. 베네통 목선 브이넥 엠보 원피스 BAOP66431 DK1280283는 옷장의 필수적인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여성 66 사이즈로 다양한 체형에 완벽히 어울리며 착용감 또한 뛰어납니다. 매일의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스타일리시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의 세련된 블루와 편안한 착용감을 높이 평가하며 자신감 있는 데일리 룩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네이비 원피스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여러분의 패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베네통 스모킹 밴드 원피스 BAOPA1441 NY881523는 여성 66 사이즈에 완벽히 맞춰져 있어 자연스러운 핏을 제공합니다. 깊이 있는 네이비 컬러는 어느 자리에서나 돋보이게 해줄 매력적인 색상입니다. 여성스러운 실루엣과 세련된 스타일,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경험해보세요. 고객들께서는 네이비 색상의 세련됨과 착용 시 편안함, 그리고 다양한 스타일링에 잘 어울린다고 칭찬합니다. 지금 이 원피스로 당신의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하세요. 스타일과 편안함을 자수로 완성한 아이템, 바로 이 베네통 자수 데님 원피스 BAO 9944331이에요. 100% 면 소재로 피부에 부드럽게 닿아 하루 종일 편안하게 입을 수 있죠. 블루톤의 원피스는 감각적인 자수 디테일로 스타일리시함을 더해줍니다. 옷장에서 빠질 수 없는 필수 아이템으로 많은 이들이 착용감을 극찬하며 스타일링 또한 매우 쉽다고 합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이 완벽한 조화를 지금 만나보세요. 스타일과 편안함 두 가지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